이번 시간에는 신하신 한자를 포함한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하신자입니다. 클거죠. 클거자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클거. 상자 속에 상자를 넣으려면 이 상자망이 지금 회전이 되어 있죠. 백팔십 도로 회전을 시키려면 내부의 상자보다 외부의 상자가 반드시 커야 한다. 클거. 클거. 그 다음 뚫을곤이죠. 이을곤입니다. 크게 상하로 이어주는 사람은 신하라는 얘기죠. 백성과 왕의 사이에서 역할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은 신하라는 얘기입니다. 신하 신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 다음 이 번 어질년, 삼 번 감출장, 사 번 이말림, 오 번 볼감, 육 번 누울로와, 칠 번 구들견, 팔 번 볼람, 구 번 거울감, 십 번 소금염, 십일 번 구들긴, 요긴할 긴, 긴할 긴이었죠. 그래서 이어서 십이 번부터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은 벼슬환 내시환입니다. 진면입니다. 진면, 진면. 신하신이죠. 집에서 거주하면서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면 내시죠. 그래서 벼슬환 합니다. 내시환으로 학습하는 게 유리하겠죠. 집에서 근무를 하면서 머물면서 벼슬을 지내는 사람은 내시다. 그래서 환관, 환관. 십삼 번 콩팥신입니다. 콩팥신. 신하들이 또 모였다. 구들견입니다. 구들견. 구들견. 그 다음 육달올이죠. 육달올, 달올입니다. 여기서는 육달올이죠. 달올 또는 육달올입니다. 육달올이라고 하는 것은 고기를 의미하죠. 사람일 경우에는 고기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신체의 일부, 신체를 의미한다고 보면 되시, 되겠습니다. 그래서 콩팥이는 사람의 콩팥이라고 가정하고 달월이 육달월, 사람의 신체를 나타내는 경우가 되겠죠. 사람의 신체의 일부분인, 일부분이면서 굳은 역할을 해주는 것은 콩팥이란 얘기입니다. 콩팥신, 콩팥은 걸러주는 역할을 하죠. 십사 번 세울 숫자입니다. 굳을견 설립입니다. 굳게 세운다는 거죠. 그래서 세울 숫자가 됩니다. 더벅머리, 더벅머리도 사람이 머리가 바짝 일자로 선 머리를 더벅머리라고 하죠. 그래서 더벅머리 수, 세울 수. 여기서는 세울 수부터 먼저 학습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 다음 십오 번 여자 힘이다. 여자 희, 희, 여자 여 신하신이죠. 신하신입니다. 신하신과 지금 입구 상자방 백팔십 도 회전한 것과 동일하게 취급하는 한자입니다. 이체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자 희. 십육 번 빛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뱀사, 뱀사, 시, 시, 뭡니까? 신하신, 빛날리죠. 신하의 몸이 불처럼 빛난다는 거죠. 불처럼 빛이 난다. 신하는 신하신 직역을 하게 되면 신하신 뱀사, 신하는 마치 뱀처럼 빛이 난다. 뱀의, 뱀이 보면은 굉장히 뭡니까? 깔끔하죠. 깔끔한 곳에 거주를 합니다. 그래서 몸이 보면 비늘을 보게 되면 반짝반짝하죠. 그래서 거기서 뱀새자를 사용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하의 몸이 뱀처럼 불에 반짝이듯이 빛난다. 그래서 빛날 희가 되겠습니다. 십육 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신하가 뱀의 비늘처럼 뭐 이렇게 하던가요? 빛이 반짝반짝 한다. 그래서 빛날 희가 되겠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거슬러 올라가서 벼슬환입니다. 집면 신하신이죠. 집에서 신하가 거주며, 거주하면서 머물면서 벼슬을 지내는 사람은 우리가 내시를 보죠. 사극을 보게 되면. 그래서 내시환입니다. 내시환, 내시환 한자를 먼저 기억하시고 벼슬환 하면 되겠죠. 황관.
십삼 번 콩팥신입니다. 콩팥신. 신하신 또우자는 구들견입니다. 구들견. 그 다음 밑에 달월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월 해와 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육달월을 말하죠. 콩팥은 사람의 신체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육달월이죠. 사람의 몸의 일부인, 사람의 몸 신체의 일부 부분인 것에 굳은 것은 콩팥이라는 얘기죠. 콩팥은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십사 번 세울 숫자입니다. 신하신 또 우설립이죠. 신하들이 또 한 줄로 나란히 섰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울 숫자입니다. 그리고 머리도 곱슬머리 반대에 직모, 바짝선 머리, 더벅머리라고 하죠. 그래서 더벅머리 수, 세울 수, 세운 머리니까 더벅머리라고 합니다. 더벅머리 수가 되겠습니다. 십오 번 여자 희자입니다. 여자 여 신하신이죠. 신하신 다시 써보면 신하신과 동일하게 취급받는다. 이체자다. 글자를 변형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하신. 그래서 여자여 신하신. 그래서 신하의 여자의 여자의 신하죠. 신하인 여자. 여, 그러니까 근본은 여자라는 얘기겠죠. 신하인 여자도 근본은 여자에 속한다. 이렇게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육 번 빛날리 신하신 뱀사 불화죠. 신하가 배, 뱀의 뱀의 몸처럼 빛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빛날 희자가 되겠습니다.
신하신, 클거, 이월고, 어질련, 구들견, 조개패, 재물패죠. 이 번. 삼 번 글자가 복잡한 것 같지만 분리만 가능하다면 굉장히 쉬운 글자입니다. 풀, 풀초, 풀 아래 장수가 신하를 창을 들고 감추어준다, 숨겨준다는 얘기죠. 창을 든 장수가 신하를 풀 속에 숨겨준다, 숨겨준다, 감춘다는 뜻이죠. 감출장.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오장육부 할 때 오장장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많이 사용되죠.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많이 사용됩니다. 그 다음 이말림, 누울와 상품품, 볼감, 누울와 피혈이죠. 피혈, 누울와 신하신 사람인. 그 다음 구들견은 구들견 흑토. 그 다음 볼람은 누울와 하나일 눈목 볼견. 그렇죠. 그 다음 구 번은 누울와 소금반노 그릇명이죠. 그릇명. 그 다음 십 번은 쇠금 플러스 볼감이죠. 볼감. 감독할 때 볼감이죠. 그 다음 십일 번은 구들견 실사죠. 또는 신하신 또우 실사. 여기서는 구들긴으로 먼저 입력하는 게 좋겠죠. 구들견 실사 구들긴. 신하들이 또 실을 촘촘히 굳게 감는다. 뭐 감는 것처럼 뭉친다. 그래서 요긴할 긴, 구들긴이죠. 여기서는 구들긴부터 출발해서 긴할 긴, 요긴할 긴. 요긴하다는 것은 꼭 필요한 것이다. 꼭 필요한 것 하면 되겠죠.